오늘은 누가 김장을 한다 그래서 훔치러 왔다. <laughs> 뭐야, 아직 완성이 안 됐잖아. 완성되면 훔치러 가야 되겠다.
야, 너 누구야? 이리 와, 이리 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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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김장이나 해.
이게 뭐야?
빨리 안 해?
아니, 할게요. 뭐가 이렇게 많아? 이걸 다 해? 힘들어.
그만 먹고 일해!
김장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
한 겹 한 겹 얌전히 칠하듯이 속을 많이 넣지 않고 바르듯이 잘 보고 배워봐. 속을 많이 넣으면 지저분해요.
내가 할 때 엄청 많이 넣었는데.
많이 먹으면 되지. 이렇게 하면 끝.
얘들아, 엄마한테 잘해라. 이거 힘들어 죽겠다.
뭐?
아니요. 나 좀 살려줘. 도망가야 되겠다.
야! 잠깐! 오다 주웠다. 먹어라.
오! 감동이야. 빨리 도망가야 돼.